안녕하세요. 고통과 질병 없는 세상을 꿈꾸는 건강마마입니다. 세포 분열에 관여하는 중심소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중심소체는 두 개의 원통이 서로 직각으로 배열된 미세소관 구조를 가진 단백질 합성체로 중심체를 이루고 있으며 조면소포체 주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중심소체의 구조를 살펴보면 세 개의 미세소관이 하나의 세트를 이루어 원섬유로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세 개의 미세소관 세트가 아홉 개의 기둥을 이루고 있는 원통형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중심소체는 코나 기관지 섬모세포가 섬모를 생성할 때 세포핵 분열에 관여합니다. 중심소체는 정소에서 정자를 만들 때 세포핵 분열에 관여하며 정자의 편모 생성에 없어서는 안 되는 세포 소기관입니다. 중심소체는 천팔백칠십오 년 처음 발견된 후 백 년이 넘는 세월에 걸쳐 환상적인 미세소관 조립과 아홉 개의 원통의 대칭성을 조절하는 메커니즘에 대해 알려졌으며 우리 몸 어느 기관에서 세포 분열 시 어떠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 밝혀지고 있습니다. 건강마마 과학 이야기, 다음은 인체 에너지 발전소 미토콘드리아에 대한 영상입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 새로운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